자, 팔 강. 팔 강은 뭐냐면, 자, A와 B의 값을 서로 교체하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 요 안쪽에서 숫자와 사칙연산을 쓸 수 없어요. 여기서 아까는 어떻게 해결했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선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요. 네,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A는 오가 나오고 B는 십이 나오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B가 십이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를 하시는 거예요. 자, 힌트. 요거를 보시고는 맞춰야 됩니다. 자, 여기 컵 A가 있어요. A. A라고 쓸게요. A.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컵 B가 있으면 B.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B예요, B. 자, 여기에 잘 보세요. 여러분이 여기에 콜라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이제 뭐 다른 액체가 들어있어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요 액체를 B로 옮기고, 그러니까 B에 있는 걸 뭐예요? A로 옮기면 끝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순서가 어떻게 되죠? 일단 A, 컵 A에 있는 거를 뭐예요? 이걸 바닥에 버려야겠죠? 그럼 얘가 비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 뭐예요? B에 있는 거를 여기다 A에다 놓고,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요? 바닥에 쏟아진 A를 다시 B에다 담으면 되는 거죠. 이게 안 되죠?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컵 두 개로는 안 돼요. 근데 당장 여러분한테 컵 두 개 갖다 놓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 바꾸라고 하면 여러분 못해요. 컵이 몇 개 더 필요하죠? 이거 하려면은 컵이 몇 개 더 필요할까요? 어, 이거 개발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그냥 그 여러분, 여러분한테 정말 컵 두 개가 있는데 컵 두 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바꾸려면은 여분의 컵이 필요합니다. 몇 개가 더 필요하죠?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네. 자, 힌트예요, 힌트. 네. 자, 이제는 맞춰야 돼요. 요렇게 요 세 개를 쓰시고 여기 딱딱딱 맞춰서 써보세요. 네. 자, 보세요. 이게 왜 안 될까요, 여러분? 이게. 자, 맞춰보세요. A에 뭐가 들어가면 되죠? 결국 십이 들어가면, A에는 결국 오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B에 뭐가 들어가면 되죠? 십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당연히 여러분 여기서 그럼 어떻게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 A와 B가 서로의 값을 바꿔버려요. 즉 A가 오를 가져야 되고 B가 십을 가지면 돼요. 그러니까 A가 오를 가... 아, 뭐지? 이게 맞나? 아, 맞아요, 맞아요. A가 오를 가지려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숫자를 쓰지 말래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대신 뭐 쓰면 돼요? B 쓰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써야 돼요? B는 뭐가, 뭐 가져야 되죠? 십 가져야 되죠. 근데 숫자 못 쓰니까 A를 십이로 정의해 썼잖아요. 그럼 A 쓰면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근데 왜 안 되냐? 자, 요거는 뭐예요, 여러분? 요거 B죠? 그럼 A의 값이 원래는 뭐였어요? 십에서 뭘로 변하죠? 네. 여러분 이거를 변수로 보시면 안 돼요. 어, 변수 A에다가 변수, 변수에 변수를 넣네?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얘는 변수가 맞아요. 얘는 뭐죠? 얘는 그냥 오예요, 오. 네. 자, 됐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A는 뭐예요? B가 그토록 바라던 값은 뭐였냐면은 뭐였어요? B가 그토록 바라던 값은 십이었어요. 하지만 요게 실행되기 바로 전날 밤에 A는 뭐에서 뭘로 변질됐죠? A는 십에서 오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A는 뭐예요? 오예요. 그래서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여러분 혹시 자, 일종의 여러분 그걸 보세요. A에다가 뭐 여러분이 운영체제를 새로 설치를 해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거 삭제되는 거 기억나시죠? 네. 그럼 그 전에 우리가 보통 뭘 하죠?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백업을 하잖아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서 누구의 값을 백업 받아야 되죠? A. 여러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건 A가 아니라 뭐예요? 이건 십이에요, 십. 네. 그러면은 A의 오리지널 값을 뭐, 뭐가 갖고 있어요? C. 근데 이거 백업을 보통 언제 해야 되죠? 포맷을 하기 전날에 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럼 여러분 여기다가 뭐 넣으면 되죠? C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하면은 네, 됐죠?